오늘은 도형 그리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로 무늬 그리기 프로그램이에요. 자, 어떻게 프로그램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연필을 누르면 사각형을 계속 그리면서 무늬를 그리게 되죠. 네, 연필 다시 누르면 멈추고, 세모로 한번 그려볼까요? 세모로 그리면 이렇게 세모로도 무늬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을 따라하면 됩니다. 여기 엔트리봇의 모양을 바꾸겠습니다. 연필로 바꿀게요. 추가하기 하겠습니다. 연필 검색하면 열에 필 나오죠? 추가하기. 얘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연필 너무 크니까 크기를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줄여서 연필이 됐고요. 여기다가 코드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오브젝트에다 블록을 선택을 하시고 오브젝트 클릭을 해제했을 때, 왜냐하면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그리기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클릭을 딱 했다가 뗐을 때부터 그리게 하기 때문에 오브젝트 클릭을 해제했을 때로 하겠습니다. 붓을 그리기 시작하기. 그리고 색깔을 정하겠습니다. 색깔은 무작위로 정하기로 할게요. 계속 반복하기 코드를 넣겠습니다. 그래야지 아까 봤던 것처럼 계속 그리겠죠? 사각형이기 때문에 네 번 반복하겠습니다. 그리고 움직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면은 붓을 그리면서 움직이게 돼요. 좌표 이동 방향으로 이건 이제 그 한 변의 크기를 결정하겠죠. 사십으로 하겠습니다. 사십. 그리고 방향을 회전하겠습니다. 방향을. 자, 사각형의 한 각은 구십 도죠. 그래서 구십 도를 회전하겠습니다. 구십 도 회전으로 네 번 반복하면 이거 어떻게 될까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사각형을 그리게 되죠. 자, 이렇게 하면 무늬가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동 방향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 이렇게 움직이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예, 옆으로 십만큼 이동합니다. 이렇게 십만큼 예, 움직이면 무늬가 안 되고 계속 옆으로 가니까 살짝 회전을 주겠습니다. 얼만큼 회전하냐? 방향을 삼십삼 도 회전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자, 이렇게 무늬를 그리게 되겠죠. 무늬를 잘 그리죠? 네, 무늬를 그리고 있습니다. 조금씩 숫자를 바꿔서 실험을 해봐도 되겠죠? 이십으로 해볼까요? 네, 이십으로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자, 이십으로 하니까 이런 무늬가 되네요. 네, 사십으로 해볼까요? 오, 이런 무늬가 되네요. 좀 크게 해볼까요? 육십? 육십으로 해볼게요. 음, 이런 무늬가 되네요. 사십오.
음, 요런 무늬가 되네요. 삼십삼으로 하면은 얘가 더 요렇게 무늬가 예쁘게 나온다. 삼십삼으로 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멈춰야겠죠? 여기를 클릭을 하면 멈춰야 돼요. 이 연필을 클릭을 하면요. 자, 연필을 클릭했을 때, 만약에 뭐 했을 때 반복을 중단한다. 자, 뭐 했을 때 판단이 있어야겠죠? 마우스를 클릭했는가 이렇게 하면은 무늬를 그리는 프로그램이 완성이 된 거예요. 볼게요. 자, 이렇게 됐죠? 잘 됐습니다. 여기 그림 위치를 이렇게 끝으로 설정해주면, 예. 자, 연필 끝에서 그리는 모양으로 나타나겠죠? 너무 빨라서 사실 의미는 없어요. 자, 여기까지 하면 되고요. 여기서 네, 좀 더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싶다 할 경우에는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했을 때는 요거를 복제를 한번 해보겠어요. 복제, 복사하기, 붙여넣기. 예. 여기서 우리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래서 어, 방향을 삼각형은 한 각이 육십 도니까 육십 도만큼 회전하기. 이렇게 해볼까요? 자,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삼각형으로 무늬를 만들고 있어요. 그죠? 삼각형으로도 무늬를 만들 수 있다. 방향을 오십 도로 회전하기. 자, 이렇게 무늬를 만들고 있죠? 네, 멋진 무늬를 만들어요. 네, 그래서 사각형 만들기, 삼각형 만들기 이렇게 두 가지 무늬가 됐는데, 이 버튼을 클릭하면 삼각형 그리기로 이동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튼을 추가할게요. 글상자로 할게요. 글상자 적용하기, 삼각형으로 그리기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코드를 줘야겠죠? 오브젝트를 네, 클릭 해제했을 때 시작하기, 장면 이 시작하기. 그러면 장면 이가 되겠죠? 여기다가도 추가하겠습니다. 이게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요. 추가하기, 글상자, 사각형으로 그리기. 이렇게 해서 오브젝트 클릭을 해제했을 때 장면 일 시작하기 해볼까요? 자, 그럼 첫 화면 이거죠? 첫 화면 사각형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삼각형으로 그리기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사각형으로 그리고 삼각형으로 그리고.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도 각자 만들어 보세요. 다양한 무늬, 오각형으로도 해보시고 뭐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십각형도 한번 해보시고 과연 어떤 무늬가 나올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안녕!